안녕하십니까. 2020학년도 한국예술종합학교 중앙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톤 9기 김세원입니다. 목표를 향해서 매일매일 연습 계획을 짜고 꾸준히 행동함으로써 쌓인 제 자신에 대한 믿음과 항상 뭐든지 자신감 있게 하는 게 제 합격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. 공연을 보러 다녔습니다. 연극을 보면 제가 왜 연기를 하고 싶고 무대에 서고 싶은지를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서 자주 보러 가서 지친 마음을 환기시키기도 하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연습을 하며 슬럼프를 극복하게 되었습니다. 이 조그맣고 귀여운 동네에 그렇게 위대한 인물이 살았다고. 아, 너무 좋다. 한창 입시 준비로 많이 지칠 때 선생님들께서 강의실에 불러주셔서 합격생 언니 오빠들의 응원 영상을 틀어주셨는데요. 그때 정말 많은 응원을 받았고 더욱 힘내서 열심히 달릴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도 정말 최고인 톤 선생님들 믿고 자신을 믿고 잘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본인이 원하는 꿈 같은 삶이 시작될 거예요. 즐기세요! 화이팅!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고 정말 많은 가르침을 알려주신 은주쌤, 종민쌤, 가연쌤, 준혁쌤, 슬기쌤, 하나대표님, 보람쌤 정말 시작점을 좋은 곳으로 안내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!